코끼리. 학. 제가 오늘 뉴진스 팬미팅 가거든요. 일단 그러기 때문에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돼요. 그래서 일단은 팩! 원래 알죠? 콘서트나 팬미팅이나 이런 데 가면 평소에 양치 한 번 하던 거 세 번 하고 눈썹도 밀고, 밀어야 되고 손톱도 깎아야 되고. 만약에 제가 퇴근길을 갔는데 애들을 만났는데 제 피부를 보고 어머 이 사람 뭐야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, 그러진 않겠지만. 그리고 이제 갑자기 이제, 이제 캠프 딱 끝나고 이제 하, 이 번, 이 굿즈들을 잔뜩 들고 지하철 타가지고 아, 이 두근거리는 마음 막 이러고 있었는데 어 다른 막 사람들이 어 이 사람 뭐야 냄새나 이렇게 하면 이제 저희 버니즈가 아, 냄새나는 씹덕으로 보일 수도 있잖아요. 향기나는 씹덕으로 보여야 되는데 냄새나는 씹덕으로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제가 목이 물려가지고 이런 눈탱이 방태로 우리 애기들을 만나러 가야 된다는 참으로 비극일 수가 없습니다. 자, 버니즈 캠프 준비물 체크리스트 확인하기. 티켓. 티켓 막 여러 군데 없고 하지만 있고. 보시면 토끼 그려져 있어요. 아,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여권. 제가 신분증 다 잃어버렸거든요. 어, 예절샷 해야 된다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이 다섯 장 가져가겠습니다. 사실 전 그런 거 부끄러워서 잘 못하지만 뭐 챙겨라니까 뭐. 빙키봉. 아, 좀 꾸밀까 했는데 시간이 없어요. 그리고 아쉬운 게 지금 제가 배터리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따 다이소나 마트나 이런 데 가서 사야 됩니다. 사실 그 뉴진스 가방 그 있잖아요. 저거 버니즈 캠프용 가방 멜라 했는데 저번에 한번 맸는데 어깨가 좀 아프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가방인데 이 가방이지만서도 뉴진스 팬인 거를 조금 티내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주 어렵사리 뭐, 뭐 어렵사리 어렵사리 구한 일 인의 토마토 개구리를 가방에 엣지 포인트로 넣어주겠습니다.
좀 이따 뵙겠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. 사실 낮과 밤이 좀 바뀌어가지고 못 잔 것도 있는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제가 뭐냐면 제가 그 얼굴 좀 너무 부담스럽죠. 혼자 가거든요, 오늘. 혼자. 뉴진스를 보세요. 아우, 나만 나이가 스물여섯 살인 것 같아요. 저기도 핫하구만. 아우, 이러니 사람이 많지. 아우, 더워 죽겠네. 쟤랑 컵홀더. 지금 너무 덥고 친구도 없고 괴롭고 열심히 돌아다녔는데 제 이거 토마 이거 뭔지 알아요? 토마토 개구리에 달려있는 초록 색깔 그건데 잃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 다시 샀고요. 혹시 몰라요. 다시 품절 처리됐을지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지금 기분이 되게 째졌다가 안 좋아졌습니다. 근데 기분이 안 좋아져가지고 친구랑 영상통화하면서 아우, 누가 포카 하나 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어떤 아주 친절한 버니즈가 나한테 포카를 줬어. 그래서 기분이 째집니다. 지금 뭐 먹으러 가냐면 젤라또 먹으러 가고, 젤라또 먹으면 특전 준다길래 지금 방금 생각나가지고 다시 가고 있는데 아, 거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아, 왜 저랑 아무도 친구 말 안 걸어주지? 나 이렇게 말 걸게 이렇게 신천지들이 가장 좋아하는 얼굴상 그게 바로 난데 왜 아무도 나한테 말 안 걸어주지? 왜냐면 버니즈는 신천지가 아니니까 말 안 거는 거겠죠? 하지만 내가 그만큼 말 걸기 쉬운 얼굴이라는데 왜 아무도 말 안 거는지 모르겠고. 하... 자, 아이스크림 받았고 특전 받았습니다. 개꿀. 아, 다들 저기 앉아서 먹던데 나도 앉아서 사람들이랑 말 수다 떨면서 먹고 싶다. 왜 다들 아무도 나한테 말을 안 걸지? <laughs> 하여튼 저 혼자 찐따 마냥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아, 너무 싫어. 아니, 내 가방이 너무
저걸 언제 갈 퇴근길을 볼라 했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음. 하, 기분이 째지고 즐겁고 행복하고 하, 진짜 씨. 너무 즐겁네요. 음. 아, 내가 오늘 토마토 개구리만 안 잃어버렸어. 내가 진짜 행복한 인생 그 극치를 달렸을 텐데. 약간 좀 속상하긴 한데. 진짜 엄지척? 뭐 그런 건가? 하.
쳐보는 것 같아.
뉴진스를 보고 다음으로 처음으로 보는 사람?
나 뉴진스.
에?
어때? 나 뉴진스 보고 나 보니까?
뉴진스 버거?
보고 나 보니까?
그냥 진미 같아. <laughs> 야, 우리 지금 우리 유럽 갔다.
우리 먹고 단장하는 어.
유럽에 있는 지하철에서 만난 것 같아. 어?
귀엽다, 귀엽다. 가방 귀엽다.
어? 아, 기분 째졌어. 춤이 어떤 줄 알아?
가방 귀엽네.
이티에이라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
편만해?
이런 춤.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? 아, 아 그렇지, 그거야, 그거야. 아, 야, 이거 내 거야.
어, 이거 뭐야?
건들지 마.
이거 뭐야? 되는 거야? 몰라. 멋있다, 이거.
어, 아니 이거 주면 주는 특전, 특전. 나 진짜 단 한 장도 못 준다, 진짜로. <laughs> 이건 어떤 사람이 내가 소라랑 영상통화하면서 아니 근데 누가 한 명도 나한테 포카 안 준다? 이랬더니 뒤에 있는 사람 이렇게 말소리가 들려서 이렇게 주셨어.
대박이다. 귀여워.
이렇게 일 년 만에 만났는데 그래 영상이 나와. <laughs> 어, 아주 즐겁고 오늘 되게 기분이 좋네요.
아니, 나레이션으로
하, 하루에 일억에?
어. 한 달에 삼십억?
뉴진스 멤버? 우리 뉴진스랑 같은 숙소로 가지고 내가
그럼 나 정부에서 한 달만 하고 나 정부에서 한 욕심 펴서 두 달 하고 버린다.
일 년에 사백팔십억. 근데 김장 뭐라 했는지 알아? 자기 진짜 고민도 안 하고 자기 무조건 한대. 그래서 왜? 했더니 나도 무대에 설 수 있잖아 이러는 거야.
나는 사실 이번 버니즈 캠프에서 번호 이 편 나와보세요 이거.
아, 지가 그거 못해서 만족이 안 되는 거야.
<laughs> 가서 내가 같이 이렇게 엄마 엄마 이거 하고.
자기는 하루에 일억 안 줘도 내일 당장 뉴진스 하고 싶대.
원래 팬미팅 그런 묘미거든.
개웃겨.
돈도 안 받겠대.
욕 개처먹어도?
어, 괜찮아.
맨날 가면 계란 던져.
뉴진스랑 어떻게 친해지고 괜찮아 괜찮아.
아니, 아니, 출근길에 계란 던져. 그리고 너, 너 파트 때 텐 미닛 하고 이렇게 뒤로.
어.
다만 미안한 건 우리 애기들한테 조금 미안하지. <laughs> 나의 사리사욕을 채우기는 좀 많이 미안했어.
많이 미안할, 많이 미안할걸.
아, 일주일하고 못.
지금까지 뉴진스였습니다.